사실은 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았고 뭐 소속팀에서 열심히 하, 열심히 하고 있다 보면 좋은 기회가 다시 한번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너무 기쁘기도 하고 또 영광스럽고, 항상 대표팀이라는 자리는 정말 모든 선수들이 그렇듯 영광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이번 주 일단은 앞에 당장 치러져야, 치러야 하는 아산전을 꼭 승리로 하고 대표팀에 갔다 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또 제가 대전을 대표해서 그리고 K리그 투 선수들을 대표해서 간다는 생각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직은 완벽하게 적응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지만 뭐 크게 오래 걸릴 거라는 걱정은 하지 않고 또 계속 경기를 치르다 보면 자연스럽게 선수들과 그리고 선생님들이 원하는 플레이를 제가 잘 해낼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뭐 경기를 치르면 치를수록 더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또 제가 이번 시즌을 맞이하면서 목표로 막연하게 그때는 목표로 삼았던 게 조기 전역을 해서 아시안게임을 꼭 금메달 따고 조기 전역을 해서 대전에서 백 경기째는 경기를 치르고 싶다라는 막연한 목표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현실로 이루어졌고, 또 백 번째 경기 때 원-, 광주 원정 경기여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가 역전승을 거두면서 승리로 마-, 마감할 수 있었던 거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, 백 경기 기념 행사로 많은 것들을 구단에서 준비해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경기에서 좀 많은 관중분들이 오셔가지고 응원을 해주시고 다 함께 즐기는 분위기가 연출됐으면 너무 바랄 것 없는 백 경기 기념 행사가 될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